안녕하십니까. 장우석 작가 심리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사랑의 미학이라는 주제를 썼던 글을 나눠보려고 하겠습니다. 한 카페에 올렸는데 조회수가 육백이십칠 회까지 올라갔던 글입니다. 예, 나눠보겠습니다. 사랑의 미학, 자기사랑, 그리고 에로스사랑, 그리고 아가페사랑. 사랑의 미학. 남녀가 성인이 되어 독립과 직장을 가지고 지내다가 결혼 적령기가 되어 그 타이밍에 만난 이와 사랑을 하다가 연합을 선택하여 결혼을 한다. 분홍빛 사랑과 열정적인 사랑의 콩깍지는 일 년에서 삼 년이 가다가 그것도 영원한 사랑을 보장하지 못하고 상대방의 장점보다 단점에 집중하고 기대에 대한 실망에 현타가 오면서 일부는 단념하고 체념하고 현실을 수용하며 친밀한 동반자로 나아간다. 남녀간의 에로스 사랑의 뜨거운 열정도 시들해지고 좋아하다가 안 좋아하는 감정도 생겨난다. 이러한 시기가 지나며 새 생명을 기대하고 자녀 계획을 세운다. 현실은 호락호락하지 않고 현실의 벽과 안정적인 삶을 고대하나 녹록, 녹록치 못하다. 현실 생존과 경제적 협력, 가정의 역할 분담, 출산, 육아, 자녀 양육의 과제를 남긴다. 산 넘어 산이다. 문제의 연속인 인생 속 가족은 건강과 경제적인 안정을 추구하며 열심히 일하고 자기개발을 하고 자녀 성장에 교육에 신경을 쓴다. 세월은 흘러가고 부모와 자녀와 인간의 도리를 따라 살려니 세상 만사가 만만치 않다. 자녀가 아프면 경제적 위기와 집 대출금과 병원비 그리고 자녀 대, 대학 등록금에 마이너스 통장 어, 이나 은행 빚을 내고 카드 할부나 대출금 이자와 원금 상환으로 매일이 전쟁 같은 인생으로 여기저기 돈 되는 일에 참여하고 뛰어든다. 과도한 욕심을 내다가 잘못된 투자나 무리한 사업으로 무리수를 둔다면 경제적 위기와 가정은 유지될 수 없고 가정 파산의 위기로 개인 회생과 파산 신청도 하며 신용불량자로 금융거래에 제한을 받기도 한다. 집 대출, 대출, 차 할부가 끝나지 않았고 나이는 먹어가고 자녀 사교육비에 등골이 휜다. 사오정 사십 대 오십 대의 정년퇴직, 오륙도 오십 대 육십 대 회사를 다니면 도둑놈이라는 말이 있다. 인생 만사 새옹지마이고 문제는 무덤 갈 때까지 끝나지 않는다. 결혼은 왜 했는가? 사랑해서 행복하려고, 아님 더 많은 문제 속으로 뛰어들어서 인간적인 성숙을 기대한 걸까? 아니면 고통을 자처한 어리석음인가? 그 선택에 반드시 책임과 대가가 따른다. 사랑하며 누리는 기쁨과 즐거움에 비해 책임과 의문, 의무는 너무나 무겁기도 하다. 그래서 결혼하고 자녀를 낳고 키워보아야 어른이 된다고 한다.
그것이 개고생이든 나름 감당해야 할 것이든 생각에 달렸고 이왕 행복하려면 적극적이고 긍정적으로 십자가를 달게 져야 한다. 누구, 누구도 내 인생을 지고 가야 할 자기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주는 이가 없다. 자신의 그릇대로 자기가 감당해야 할 것을 자중자애하고 지금 나의 선택을 존중하고 가정이 있다면 가정을 잘 가꾸고 지켜나가야 할 길을 가고 그 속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자. 인생의 위기를 위기에 배우고 자신을 살피고 손실을 줄이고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나아갈 길을 찾고 자기를 관리하고 좋지 않, 좋지 못한 술, 담배, 도박 중독에 빠지지 않도록 하자. 싱글이라면 쉽지 않은 현대 속에 연애, 결혼, 집, 자녀, 노후 등을 포기하기보다는 자기 삶을 균형을 잡고 독립과 취업을 위해 준비할 신체적, 심리적인 건강, 경제적인 독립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기 삶을 위해 적성에 맞는 일을 찾아 워라밸을 하고 소확행과 취미를 가지고 재미있게 사는 비결을 찾는 것이 필요하다. 연애도 해보고 결혼도 선택이 된 세상이 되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다. 자기의 삶의 스타일대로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하고 싶은 일과 좋아하는 놀이와 사랑하는 이와 친구가 있으면 된다. 소박하고 단순하게 욕심, 큰 욕심 안 내고 오늘에 충실하고 이웃을 도울 수 있다면 자족하는 삶을 살 수 있다. 행복, 행복하고 싶다면 비교하지 말고 자신을 알고 사랑하고 자기 선택에 책임지는 인생을 살자. 그리고 자기답게 살 때 그것이 행복이다. 어, 사람은 오늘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고 또 죽고 살기도 하고 세상은 늘 변화한다. 영원히 살 것 같이 큰 욕심 부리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미소 짓고 감사하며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친절하고 따뜻한 한마디와 배려가 그 사람을 빛나게 한다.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겨라. 과거에 머물지도 말고 미래에 미리 염려하지 말라. 오늘이라는 선물의 시간을 사랑하라. 그리고 어, 우리의 생명은 하늘에 달렸으니 자만하지 말고 죽음을 기억하고 겸손하자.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감사의 기억을, 기억을 추억하고 사랑하는 이들을 생각하라. 희망과 용기를 가지고 영원한 사랑은 아가페 사랑임을 기억하라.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는 인생이 되도록 살며 사랑하며 돕고 누, 누리고 돕고 이웃의 성장을 위해 기도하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일 장우석 작가의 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